코믹부라덜.
어, 자기야, 나 보고 싶어 죽는 줄 알았잖아. 자기랑은 일 분 일 초, 어, 한 시간 떨어질 수 없어.
덜덜덜.
이사님, 이쪽입니다.
어, 수고했어, 김 실장. 차에 가 있어.
예, 이사님.
자기야, 너무 보고 싶었어. 많이 기다렸지. 우리 오늘 뭐 할까?
헤어지자.
어?
헤어지자고.
야, 만나자마자 헤어지자니 갑자기 왜 그래?
우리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야. 헤어지자고.
아니, 야, 이루어질 수... 야, 우리 결혼도 한 달밖에 안 남았어. 소리야, 왜 그러는데? 오빠한테 얘기해봐.
사실 우리 친남매야.
뭐?
친남매.
너랑 나랑 친남매라고? 야, 그게 무슨 소리야? 너가 그럼 삼십 년 전에 잃어버린 내 동생 지영이라고?
맞아, 오빠. 나 지영이야.
아니야. 야, 지영이는 이렇게 안 생겼었어. 원래 지영이는 등치도 크고 특히 얼굴이 못생겼었다고.
성형한 거야.
어? 아니, 너 나한테 성형 한 군데 했다고 그랬잖아.
맞아. 얼굴 하나.
아, 그 한 군데가 그 얼굴 하나였어?
하나 맞잖아.
싹 갈아엎었구나, 너.
응.
지금 나, 나보고 믿으라는 거니? 그리고 지영이는 나랑 이렇게 똑같은 팔에 왕점이 있었어. 너 점 없잖아.
아, 이거? 왕점 있지?
점에 털난 것까지 똑같네? 너 지영이 맞구나.
나 맞아, 오빠.
지영아.
응.
그래, 그거 뭐 어쩔 수 없고.
응.
오빠가 앞으로 가족으로서, 친오빠로서 우리 평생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살자. 알겠지?
그럴 수 없어.
아니, 야, 왜 그럴 수 없어?
나 한 달밖에 못 산대.
어?
나 불치병이래.
야, 그건 또 갑자기 무슨 소- 야, 요즘 병원 가면 다 고칠 수 있어.
돈이 없잖아, 병원비가.
오빠 돈 많다니까 걱정하지 마. 어, 김 실장!
예, 이사님.
그 돈 있지? 지영이한테 어서 줘.
그건 회사 자금입니다, 이사님.
야, 지금 그게 문제야? 어서 줘.
알겠습니다.
걱정하지 마, 지영아.
오빠 진짜 고마워.
인사는 나중에 하고 일단 병원으로 모셔. 빨리.
알겠습니다.
치료 잘 받고. 야, 김 실장.
예.
너 지금 웃음이 나와?
당연히 웃음이 나죠. 좋은 날인데.
아니, 좋은 날이라니 무슨 소리야?
수고했어, 자기야.
어?
자기야, 수고했어. 나 있잖아, 돈 뜯어내느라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잖아.
어, 밥 먹자.
아니, 아니, 지영아, 이게 무슨 일이야?
이거 놔. 나도 지영이야.
자기야, 나 보고 싶었어요.
야, 너 내 동생 지영이라며.
순진하기는.
어?
나 보고 싶었어.
아니, 야, 너 팔에 있는 이 점은 어떻게 된 거야?
아, 이거?
어.
그린 거야.
어?
그린 거.
아니, 야, 그럼 너 불치병은 한 달밖에 못 산다며.
불치병 맞아.
어?
상사병.
어, 자기야, 나 보고 싶은 적 너무 알았잖아.
음.
자기랑은 일 분 일 초, 어, 한 시간 떨어질 수 없어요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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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상사병, 상사병, 상사병이에요.
어, 자기야 조용히 하고 이거 들고 차에 좀 가 있어.
보고 싶었어요. 알았어, 자기야, 빨리 와.
가 있어. 음. <laughs> 아이고 우리 이사님 아주 순진하셔라.
야, 김 실장. 네가 착한 소리 꼬셔서 이렇게 된 거야?
착한 게 아니라 바보 같은 거지. 내가 진작에 진짜 통장을 바꿔놨지. <laughs>
이 자식이 진짜 뭐 하는 거야, 너?
고생은 내가 다 했는데 왜 돈을 절반으로 나눠야 돼? 이건 내 거야.
네가 고생을 했으면 얼마나 고생을 했다고.
아니, 나 삼십 년 동안 개고생하면서 살아왔어.
뭐? 삼십 년?
잘 지냈어, 오빠?
뭐, 오빠?
오빠 왜 그래? 나야 지영이.
너가 지영이라고?
오빠.
너, 어, 말도 안 돼.
오빠 잘 봐.
어? 왕정? 너, 너도 털나 있구나.
나야.
아니, 야, 아니, 말도 안 돼. 야, 지영이는 등치도 크고 못생겼는데 너 그렇구나.
말이 심하네, 오빠.
아니, 근데 지영이는 여자였다고. 너 지금 남자 아니야?
오빠! 나 여자야.
어?
아, 왜 이렇게 내려가니 이거 자꾸.
여자 맞다고?
나 여자야.
너 그럼 지금까지 남자인 척 한 거야?
그럼 오빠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한테 복수하기 위해서 나 삼십 년 동안 남자로 살아왔어.
뭐?
남자로 살았으니까 이 돈은
김 실장, 아니, 아니, 지영아, 내가 미안해.
이 돈은 내가 잘 쓸게.
아, 미안해, 지영아.
갈게. 이거 놔.
오빠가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해준다니까.
이사는 개뿔 포장이사잖아.
그, 야, 그래, 앞으로 이사철이야. 한번 뽑아가지고 너 행복하게 해준다니까.
아, 됐어, 필요 없어. 그리고 사과를 할 거면 나한테 하지 마.
어?
저분들한테 해야지.
그건 또 무슨 소리야?
오늘의 몰카 이생량. <laughs>